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10분 복음을 위해서 올라온 신대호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최근에 있었던 일을 통해서 느낀 부분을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최근에 한 기사를 보게 되었는데요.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 다른 동에 불이 나서 60대 한 분이 돌아가셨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네, 기사에서는 이제 유서가 발견되었고 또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 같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일이 새벽 3시쯤에 있었다고 적혀 있었는데 제가 자는 동안 그런 큰 일이 있었지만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 시간에 또 편하게 잠을 잤습니다. 그분 얼굴을 제가 모르지만 이 가까운 곳에 사는 이웃이었고 내가 이렇게 편하게 자고 있을 동안 그분은 또 죽음을 생각하시고 그만큼 힘드셨고 또 목숨을 잃으셨다는 것을 생각을 해봤을 때 제가 평소에 이웃을 대하는 모습이 어땠는가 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평소에 저는 이웃들과 좀 친밀하게 지내는 편이 아니었습니다. 또 가끔 마주치면 인사만 하고 이제 또 마주치는 것을 좀 좋아하는 편도 아니었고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거를 이제 기사를 보고 난 뒤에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복음을 위해서라도 옆집 사는 이웃만이라도 좀 친해져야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했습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9절에서 37절입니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웃에 대해 말씀하신 것이 생각이 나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9절에서 37절입니다. 네, 함께 저 한 절 읽고 성도님들 한 절 번갈아 가면서 읽겠습니다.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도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느니라. 이 말씀을 보시면 강도를 만난 사람을 보고 제사장이 피해가고 또 레위인도 피해갔습니다. 하지만 그 사마리아 사람은 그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줬습니다. 또 유대인들은 이제 사마리아 사람들을 싫어했지만 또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은 그를 도와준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 이제 힘이 들어서 그렇게 살기 싫을 만큼 좀 무너져 있는 영혼들이 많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옆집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또 정말 가까운 곳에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무너져 있는 사람들에게 믿는 우리가 해줄 수 있는 최고의 것은 아마 복음을 전해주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유대인들이 사마리아인을 싫어한 것처럼 세상 사람들이 이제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싫어할 수 있지만 또 강도 만난 사람을 불쌍히 여겼던 그 사마리아 사람처럼 우리도 아직 믿지 못하고 인생에 지쳐서 그렇게 무너져 있는 그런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서 그들에게 참된 생명을 전해주는 그런 이웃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진짜 이웃이 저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부터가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이번 토요일부터 있는 특별 복음 집회에 한 명이라도 초청하고자 기도하는 저와 금붕교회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혹시 이곳에 아직 믿지 못한 분이 계시다면 이번 복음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고 거듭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10분 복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